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2025년 7월 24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여러분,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분들은 너무너무 달콤하고 행복하고 신나게 살아가시는 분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분은 겨우겨우 <laughs> 삶이 지겨워하면서 힘들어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똑같은 환경과 여건이라 할지라도 마음먹기 나름이죠. 내가 좋은 마음으로 좋게 생각하면 그 현실이 또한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으면서 그 안에서 내가 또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어떤 색깔인지, 어떤 향기가 묻어있고 어떤 무엇이 있든지 간에 내가 마음먹기 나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유와 사정으로 인하여서 힘겹게 어렵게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병마에 시달리면서 또한 이겨내려고 애쓰는 분들도 계시고, 또한 삶의 터전에서 땀 흘리며 열심히 생계를 위해서 또 살아가시는 분도 있고, 또한 자기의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 자신의 더 좋은 자신의 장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땀 흘리며 또 노력하시는 분도 있고, 또한 공부를 함으로써 모든 에너지를 끌어모아서 공부에 매진하시는 분도 있고, 모두가 다 각자의 분야에서 자신이 잘하는 곳에서 열심히 잘해 나가고 있습니다. 덕분에 우리나라가 잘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죠. 해서 저도 <laughs> 여러분도 하루하루 순간순간들이 우리에게는 온 축복이고 선물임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면서 나의 삶은 남에게 의탁할 필요가 없죠. 남에게 나의 인생을 갖다 맡길 필요는 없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야 되죠. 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도 언제나 어디서라도 항상 긍정적이고 힘차게 주인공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기가 자신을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어떠한 경우라도 일어설 수가 있고 힘차게 해나갈 수가 있는 그 여력이 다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이 무더운 날씨 속에 그래도 희망을 안고 열심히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힘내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